이현식 선수도 젊은 나이긴 합니다만은 이미 K리그 1, 2 경험도 있고 좀 기술적으로도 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골이나 도움의 데이터는 지금 이제 대전에 왔을 때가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예.
네네네. 아, 애매한 바운드. 일단 헤딩으로 측면 떨고 놓고요. 중앙에서 왼발 슈팅.
오호, 이거죠.
어우야.
예. 이게 만약에 마사 선수에게 나타난다면 오늘 또 이 아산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괴로울 거예요.
예.
지금 또 마사 선수 하나 때려.
자, 마사. 자, 걸렸어요. 자, 충남아산의 역습 기회인데요. 굴절되면서 공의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김동준 골키퍼에게 편안하게 내려줍니다. 실수 없이 현재 스코어 0대0 유지되고 있고요. 이현식이 마사에게, 마사가 중앙으로 강하게 넣어 김승섭인가요? 걸렸어요. 자, 세컨 볼 올라오면서 끊어냈고 이현식 접고 때려봅니다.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예.
없어요.
예.
지금 또 대전이 뭐 화면은 잠시 나오진 않았지만 역습을 못 나갔던 이유가
또 퇴장 뭐 이런 경우가 발생됐을 경우는 적용이 되겠죠. 네.
네네네. 놀라운 수치예요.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에 어찌됐든 대전은요, 카운트를 노려보면 이거 그렇죠.
자, 길게 가는데요. 떨고 놓고 자, 돌면서 원기종!
이거 자 이거 들어갑니다. 이야, 그렇습니다.
아, 멋진 득점입니다. 원기종 뚫었어요, 상대 수비를.
예. 자, 지금은 사실 좁은 공간이었고 상대 이번 시즌에 보면 이 한 골 넣거나 좌우간 골 안 먹겠다고 버티는데 가장 잘하는 팀은 제가 우선 안정시켜 놓고 그리고 이제 점차적으로 미들 공격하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는 이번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형태들이 역시 공격에 대한,
자, 마사의 패스. 이현식이 빠르게 오른쪽으로 돌면서
예. 그리고 이제 수비는 어쨌든 아산 입장이 수동적일 수밖에 없으니까 저렇게 이해 공간을 계속 노려다 보면 수비가 밀어가지고 간격을 좁힐 수 없거든요.
네네.
자, 이거 걸렸어요.
자, 열렸어요.
걸렸습니다.
열렸어요. 접고 마사의
마사 선수가 이제 오늘 경기에서 슈팅 2개째 때렸네요.
그렇죠. 1.5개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3개 반 정도에서 4개 범위 내에서 골킥은 사실 안 돼요.
득점까지.
그러니까 우리 대표팀도 보면 이 약팀과 만났을 때 경기 내용도,
자, 이현식, 이현식, 이현식 접고 있어요.
자 이거 오, 와, 이게 지금 소나기 골이 나옵니다.
역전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3대2. 아, 순식간에 두 골 기록하는 대전입니다.
이 정말 이 대전 입장에서는 전반전에 정말 죽을 맛이었는데 후반전에 완전히 반전을 시키네요.
예. 야, 기술 좋은 두 선수가 연속해서 한 골씩.
예. 와, 그렇죠.
역습 기회. 자, 마사 왼쪽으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왼쪽 측면 마사, 마사.
자, 우측에 옹기종 있어요.
자, 원기종 뛰어 들어가거든요.
파투 있고, 옹기종 파투, 옹기종 파투, 옹기종 파투.
직접 가요. 직접 가요. 직접 가요. 아, 직접 가는 좀 길었죠, 살짝.
아, 이게 너무 왔어요.
이현식.
<laughs> 너무 와버렸어요.
예.
<laughs>
중앙에서 파투. 파투 갑니다.
자, 스피드 붙었어요. 스피드 붙었는데요.
자, 파투. 자, 전진 패스.
이거,
등지고 이현식이 반대쪽으로 골키퍼.
예, 3명이나 있고요.
처리. 자, 흘렀어요.
오른발 슈팅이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대전은 아직 교체카드 2장 남아있고 충남 아산 1장 남아있습니다. 아, 지금 두 선수 치열해요. 치열해요.
고민이 있었을 수 있는데 당연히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고. 자, 이제 바이오 선수가 들어가네요.
네. 자, 이러면 알렉산드로, 마테우스, 바이오, 파투, 또 브라질 용병 선수들, 친분이 있는 선수들이 다 투입돼 있습니다.
네. 다 들어갔어요.